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깜찍한 디자인의 감성 다꾸 마스킹 테이프 십 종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개성 넘치는 디자인으로 다이어리를 예쁘게 꾸며보세요. 지금 바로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엘로템즈 디자인 마스킹 테이프 십이 종 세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감각적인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으로 밋밋한 일상의 생기를 더하세요. 십오 밀리미터 폭의 넉넉한 십삼 미터 길이로 실용성까지 갖춘 이 테이프 세트를 팔천구백구십 원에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파스텔 톤의 아름다운 마스킹 테이프 십 종 세트 파리의 아침을 만나보세요. 다이어리 꾸미기에 완벽하며 오 퍼센트 할인된 삼천육백 원에 득템할 기회. 섬세한 디자인으로 소중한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스코라 마스킹 테이프 화이트 두 개 사천육백 원으로 만나보세요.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사십팔 밀리미터 폭과 십오 미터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가성비 좋은 스코라 마스킹 테이프로 멋진 작품을 완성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산리오 캐릭터 마스킹 테이프 십 롤 세트. 사랑스러운 디자인이 가득. 쿠로미, 시나모롤, 마이멜로디로 다꾸를 더욱 특별하게 꾸며보세요. 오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. 구천